키시고 봉원석 체인지 하실 분들 봉원석 체인지 하시고요.
없으신가 보구나.
자, 준비됐죠?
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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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문성님 이리 와요.
없어요.
이리 와요. 준비물 챙기세요. 다음부터.
네.
네, 이오세요.
자, 들어 들어갈게요. 자, 입장하고 내려찍기 한번 맞고 치유님 움직이시면 돼요.
네. 아, 네.
입장 입장하세요. 무적 무적. 치유님 들어왔어요?
네.
자, 갈게요. 자, 치유님 움직이고 문영님 들어오고요.
네, 들어왔어요.
네, 자, 빠질게요.
용해 와요.
가요. 자, 딜 준비할게요.
밀침.
네. 만피. 자, 자리 잡고 딜 들어갈게요, 이제. 자, 딜 들어가요. 자, 살성 만피.
내려치기.
충환 드세요, 충환. 자, 핑 주세요.
분폭.
자, 분폭 십육. 들어가고요. 자, 화염, 화염.
용해 와요.
평타 들어가요. 자, 좋아요.
밀침.
일침.
저희 준비.
아, 저, 예, 그냥 다른 말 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흰분.
자, 흰분 올라와요.
피해, 피할게요, 저.
음, 들어가셔도 돼요. 힘들어 지웠고요.
빠질게요. 자, 딜 들어오세요. 자, 분폭 십육.
분폭. 화염.
자, 평타 들어가요. 이성. 자, 신분.
신분.
칼접하고, 쫄, 쫄라와요. 춘님 저 뺄게요.
네.
자, 빡, 딜 하시면 돼요.
영굿.
영구, 십육. 오케이. 자, 오글자 빠르게 가세요.
형, 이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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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오더 드릴 테니까 딜하세요, 그냥. 자, 분폭.
분폭.
자, 상가 올려주세요. 자, 분폭 한 번 더 나와요.
분폭.
분폭 한 번 더 나와요. 차단 준비하고. 자, 차단 올려주세요.
끝났어요.
네, 뭘 보고 있어요. 빡딜 해야 돼요, 지금 빡딜.
어디세요?
수, 치훈이 조금 빠져. 수소, 예, 오케이.
영굿.
빡딜 하세요, 빡딜, 빡딜. 자, 또 매자 치, 매자 치고 딜 할게요. 자, 막딜 하시면 돼요, 지금. 네, 수고했어요. 쫄 잡을게요.
왜요?
쫄 잡을게요.
하하.
뭐, 나왔어요?
아니, 안, 룰 안 했어요, 일부러.
룻 하지 마요, 룻 하지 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맨날 그
못하지 마!
저거 이제 죽어가면서 어, 룻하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노을님이에요, 노을님이.
룻 하지 마.
노을님이 하세요, 노을님이.
아, 제가 표지 먹었나요?
룰 안 했습니다.
예? 캐시 먹었다고요?
단도 나왔나요? 누가 누구 룻이죠 이거?
이거 자유롯이에요, 자유롯.
제가 할게요. 자유를 해놨으니까 제가 한번 할까요?
자유룻이에요?
아, 이거, 이거 노, 노을님이 해야 되는데.
아하. 제가 할까요, 제가?
노을님 고고.
아, 노을님? 좋아요.
예?
해보시죠.
너, 노을님 고고.
노을님 뭐예요? 팔 안 가고?
어, 잠수신가요? 제가 할까요?
아, 능력님이 가죠. 어제 방송이니까 능력님이고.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방,
룻.
네.
네, 방송인에게 기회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룻 가겠습니다.
네.
제발. 아, 그 저는 저랑 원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저는 단도를 원하는데
저 활이요.
아, 대, 대금 하나 뽑아줘요.
제발.
일단 나오.
단도! 뭐야! 아니 무슨 일이야! 뭐야!
뭐야?
단도! 단도!
진짜?
아 진짜 진짜 찐! 찐!
오, 나이스!
뭐야!
오,
단도.
아니 무슨 일이야!
나 이거 링크 한 번만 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링크 한 번만 하게.
아, 이거 뽀지다.
아니 무슨 일이야!
와, 단도 나왔어, 우리.
어,
돌릴게요.
예.
일 나왔어. <laughs>
어 뭐야?
또, 또 뭐 있어?
아, 이거, 아, 이거
요거 목걸이는 제가 그럼 쿨하게 포기할게요.
아, 예.
예. 저도, 저도 포기할게요.
예.
아, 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저 있어요.
구십팔!
저 있어요.
와, 야, 치바 이거 무슨 일이야? 아니, 와,
저, 지훈님, 정권,
회원님.
포기하겠습니다.
정권 이거 수옥 아니에요?
어.
어, 아, 드릴게요.
네?
죄송해요.
주사 일로 먹었어요? 아, 대박이다, 진짜로.
아니, 아, 아니. 주, 주님 농담이에요, 농담.
아,
아, 내 거 맞네.
예, 주님 거 맞아. 뭘로 아니야.
이거 다, 단도, 이거 단도 드신 분 뽀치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뭐 필요하신가요?
에이,
제가 키나가 이천만 <laughs> 키나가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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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이거 진짜로. 치, 아니, 그니까, 어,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아, 그래도 간만에 우리 믿을 만한 치유님 만났네.
단도 떴어. 네.
예, 아.
야, 방송인한테 딱 줬더니 방송 분량 채워줬네.
자,
그러니까요. 아, 이게 나와버리네. 와, 진짜 미쳤다.
아, 어, 근데 왜 갑자기 배가 아프지?
아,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야,
저도요.
능력, 능력님, 왜 배가 아프죠?
아유. 네, 예, 예. 아니, 근데 이제 같이 갈 거잖아요. 또 앞으로도 이제 불러주세요.
아, 예, 수고했어요.
뭐 해야 되는 거죠?
네.
장검루스로 갈게요. 장검루스로.
이거 저도 출파하고 가죠?
수님, 장검루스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야가, 양아치야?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십오 강, 십오 강 안 하십니까? 방송 구경할게요.
당장은 못하죠. 당장은 예. 어차피 당.